스텔스의 거진 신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에이유엠지는 있어야지 솔직히 인간적으로.
진짜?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게임이?
이게 에이유엠지를 가서? 얘 지금 화장실 가서 돌아올라나? 여섯 시간 될 때까지? 그러면 손 안 씻고 오는, 오는 걸 텐데? 저 목소리 작게 들린다고요? 내가 목소리 작게 말하고 있어서 그런 듯?
아이고야 왔다 야.
오터님 빨리 손 인정하세요.
뭐요?
안 씻었습니다.
축축한데요? 축축을 넘어서 눅눅합니다 지금. 어디서 올라나 감시자가. 어, 여기 없네? 해독기가?
시, 야, 내 근처에 있나봐.
돌핑구 근처에?
이거 뭐야 이거? 자꾸 이게 떴, 떴다 안 떴다 하네. 경기 범위내. 아, 제발. 아, 야, 야. 이거 어떻게 없애냐? 이거 어떻게 없애?
눌러야 없애지지.
아하!
추측이 아니라 눅눅한 터님의 손, 존.
실수했으니 개탈하면 삼천 원.
오케이.
<laughs>
돌핑구 탈출하면 삼천 원.
야야, 거기를 찾니? 저기 숨었으면 박살날 뻔했다.
좋아.
아유, 저렇게 꼼꼼하게 찾네? 살림을 잘하나? 이때 도망갔어야 된다 그냥?
아, 축축합니다. 축축합니다. 예. 매우 축축합니다. 손을 씻었다는 증표죠? 예. 그 도구 같은데? 아까 스킨도 똑같은 거 보니까 그죠? 근데 스텔스의 거진 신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빨리 가서 핑 한번라도 찍어주세요.
어. 다시 연결해. 아니, 또, 또 오잖아. <laughs>
진짜? 어, 이, 이거 포기할 만도 한데? 지금 제가 공군한테 빨간 오르골 깔아줘가지고 벌써 공군 하나 돌려버렸거든요? 첫! 첫 색적 뭘! 어,
야, 보통 움직일 법도 한데. <laughs> 어, 감시자도 열받았겠다. 이렇게까지 안 움직일 줄이야 하면서.
음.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직, 아직 찾아! 미쳤나봐! <laughs> 존재감 찰 때까지.
아, 근데 존재감 차고 인형을 심어주면은 근데 인형 조심해야겠다.
<laughs>
갑자기 날아올 수도 있겠다.
이게 뭘까?
어? 어, 맞았어 드디어? <laughs> 근데 플래시 있을 거야 이제?
어.
따라따라따라따라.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너이 암장회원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해독기 하나 남았어.
<laughs> 오케이. 여기서 걸자.
어, 지하 통로 T존에 있어요?
어?
<laughs>
와, 드디어 찾았어. 아, 근데 포기할 만도 할 텐데? 왜 그렇게 포기를 안 하셨지? 포기를 모르시는 분인가?
오케이. 한번 또 뒤로 꺾어가지고 동선 한번 가져가고 이제 넘어야 돼.
좋아요, 좋아요. 으악! 으악, 까불. 어, 암장해완이라는데?
감재근! 에이오엠지야 여기? 에이오엠지는 있어야지 솔직히 인간적으로. 어, 다행이다. 내려가자. 그렇지.
야, 문대기까지 해놨어.
스테스 기지스.
혹시 인형도 빠른 거 영향 받죠? 어, 곤란해지는데 이러면은?
야야야, 무슨, 무슨 설마. 그렇지, 그냥 도망. 오, 이평!
나이스!
미쳤냐고! 저기 열리면 나도 갈 수 있어.
어, 공군총? 안 돼! 여기, 여기, 여기 열리는데?
뭐야?
여기가 열려요. 여기가 열렸어요.
그래요 그래요. 칼칼이다. 내가 여기서 감자한테 죽으면 박살난다 인생. 그렇지. 감자야 좀 사라져 이제 그만.
어? 뭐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게임이?
이게 에이오엠지를 가서?
아, 잠깐만.
일단 치료 먼저 할까? 그래, 어, 공군 일어났어.
공군 일어났어. 아.
공군이 일어났다. 공이. 기계랑 같이 치료 좀 해줄래?
아니야, 자해라는 게 낫지 저기는.
어, 맞네. 그래, 살짝 만지면 되잖아. 근데 살짝만 기계 움직여도.
아, 그렇긴 하지.
감재근? 이러면 우리가 기계공한테 가봐야 될 것 같은데? 그지?
빨리 인형을 잡는 게 중요한데 이거?
어. 일어났다. 죽었다.
아.
빨리 가라고? 요 뒤로 돌아오나봐.
그래서
핑이 여기 있었거든? 어, 있다.
인형 왔다 근데.
진짜?
어.
이러면
아, 나가줬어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일단 풀피, 풀피를 만드는 게 나아. 이러면 말려.
이 층 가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렇긴 하지. 아, 야, 야, 씨.
어, 소리, 어, 걸렸다.
갑자기 이게 떠, 떠지네?
어, 뭐야? 왜 안 움직여?
야, 제발! 아니, 야, 야, 여기. 오는지 안 오는지 보려고 했어, 너?
일단은 개공, 기계가 지금 살리러 가고 있어요? 어, 돌면이 심장 뜁니다, 일단은.
어, 말리면 끝났어. 됐다.
어, 나이스, 나가겠다, 이러면은. 그, 돌핑님 쪽으로 갔어요?
칼칼인데? 야, 인형 좀 만져줘라, 인형 좀.
이, 인, 인형만 만져주면 돼. 질풍참만 안 맞으면 된다.
됐어.
어?
가, 불감자?
둘 중에 하나만, 한 대만 맞아줘. 어! 어, 잡아줬어? 오, 나이스.
휴, 휴.
어, 어.
어, 디저브 역시 강하다.
야, 이게 이 게임 이렇게 될 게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그 언제 일어났대 얘는? 풀피도 만들고? <laughs>
그거, 그, 그 기계로 와가지고 힐하고 있었어.
애가 열리겠다 이러면 잠깐.
음.
똥또로 또로로.
열었어.
와우. 이, 이,
저 기계가 맞으면은 저거 영혼 없잖아, 이제.
어.
각기 춤추는 그냥 인형이 될 뿐. 어, 어, 어.
<laughs> 어, 뭐야 이 세계관 최강자의 싸움이다.
아, 헛방질하는 거 봐, 저 옆에다가. 아, 저브.
나루토 보는 줄 알았습니다.
야, 돌핑구 도대체 어그로를 몇 초를 끈 거야? 미쳤냐고.
저거 날아간 초만 해도 이백 초는 넘었다 내가 봤을 때.
어, 와, 스트레스 미쳤냐고, 진짜. 아, 근데 이 게임 어떻게 이렇게 되지, 근데? 분명히 꽁승리다 생각했는데 역시 강하다. 어, 역시 공장장 강하다.
어, 이거 유튜브 제목각 나왔다. 음. 스텔스가 중요한 이유. 스텔스를 해야만 하는 이유.
feat 공장장의 무서움.
음, feat A랭커 공장장. 어, 이게 더 자극적이다. 음, 이거 텀 줘야 돼. 패치해야 돼 이거.
어딜 쏘시는 겁니까? 그건 제 잔상이었습니다만. 오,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와, 워터원은 봐주네. 오!
아, 진짜.
그냥 평타로 맞아주고 죽이. 하지만 센스 좋았다.
아... 몇 퍼인지 알 수 있나요?
진탕자 뜯고 있습니다.
해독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사십육 퍼네요.
하하하. 사육이네요.
무빙 절대 안 맞아.
아니 이거는, 오!
가운데! 그렇지! 피지컬
야, 이거는 감히 이런 피지컬을 보여준다고 감히?
잘 탔다.
오, 이건 좀 못 잤다. 아, 오케이. 바이올리니스트의 강한 거 인정하겠습니다.
사진 찍는다.
오케이, 그럼 치료고?
어, 어, 어.
<laughs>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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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어, 나 어딘지 알지?
어, 보여요. 수단 때문에.
잠시만, 나 인격 순환 근데 안 찍은 것 같은데? 바뀌었는데도? 그거 왜 바꿨대?
사진 끝날 때까지 잘 숨어 있읍시다.
<laughs> 알겠습니다.
잘 쫓아다녀야 되나? 허허허허허.
어허허허. 이거 머리에 달린 전등 때문에 걸릴 것 같아요. 가세요 좀. 좀. 가라고.
피할 수 있으면 피해보시지.
<laughs> 안 돼, 안 돼, 맞았어.
피할 수 있으면 피해보시지. 오케이! 돌핑구 맞았다! 내 쪽 아니지롱.
랄랄랄랄랄랄. 아, 근데 내가 치료를 못 받는구나, 돌핑구가 쓰러지면은.
헤이, 까마귀 아니야? 어.
돌핑구 어디 돌리는 중?
디귿자요. 불만 있으세요?
제가 이거 숨겨드릴까요, 조금?
어, 예.
구석으로 밀어드릴게요.
처형되었습니다.
아, 이거 저 거울 안 먹지, 참. <laughs> 아, 일 번을 꼭 누르고 떼니까 갑자기 생각났어요. 아, 거울상 안 먹지? 아, 자석하면서. <laughs> 뭐야? 어, 깜짝이야.
야, 왔다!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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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다!
어, 왔어, 왔어.
갑자기! 내 두드려 맞았대.
어. 아, 겁나 웃겼네. 아, 진짜 개멍청하다, 나. 아, 진짜.
에.
뭐야? <laughs> 여기서, 여기서 맞는 소리 났어요, 방금.
<laughs>
여기 밑에 묶었어. 갑자기.